안녕하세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시험 스트레스 때문에 화장실을 자주 가고 있어요. 일단 밥 먹고 나면 바로 배가 아파요. 그래서 밥 먹자마자 거의 화장실로 달려가는 편이에요. 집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외출하거나 부모님이 잔소리하거나 신경 쓰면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야 해요. 그리고 시험 볼 때 배에서 소리가 엄청 꾸룩꾸룩 거리면서 소리가 크게 나서 진짜 창피해요. 평소에는 배가 차고 생리통도 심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어, 이분의 증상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생각됩니다. 복통, 급박설사, 불안감의 세 가지 증상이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특징인데요. 이 특징적인 증상들을 모두 겪고 계신 것 같아요. 이 장은 심리 상태에 따라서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요. 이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면 장의 운동을 지배하는 자율신경이 제 기능을 잃게 되죠. 어, 즉, 그 장 운동을 너무 느리게 시키면 변비가 되고 또 너무 빠르게 시키면 설사가 되고 이렇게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은 사실은 장의 문제라기보다는 심리적인 문제가 더 큽니다. 어, 시험도 중요하고 학업도 물론 중요하지만 건강이 먼저니까요. 예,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먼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한의원에서 치료가 가능하고요. 이 대장 기능을 회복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함께 치료하는 한약과 약침, 또 식사 지도 등의 방법으로 접근하고요. 어, 치료 효율은 아주 좋습니다. 예, 부모님과 상의하셔서 전문가의 진찰을 받으시고요. 몸이 건강해지면 공부에 더 잘 집중이 되실 거예요. 제 답변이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